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위의 노계성 변호사입니다. 오늘 여섯 번째 유튜브 촬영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구속된 피고인이 그 보석으로 석방된 실제 성공 사례 일곱 개, 일곱 개의 보석 성공 석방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마약류 관리법 위반, 사기 혐의, 어, 그리고 정보통신망법 위반 사건, 횡령 사건, 그리고 무고 혐의 사건, 뭐 이런 종류의 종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보석 허가의 청구의 시기는 그 검찰이 공소 제기한 이후에 보석 허가 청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석 허가 청구회 같은 경우는 뭐 일 심에서 할 수도 있고 항소심 이 심에서도 할 수 있겠지만 한 번 청구를 하고 그 이후에 재청구를 할 경우 어, 신문 없이 청구를 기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석 허가 청구를 언제 할지에 대해서는 담당 변호사분과 신중히 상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한 번만 하면 되는 건 아니에요. 두 번 해가지고 보석 허가 청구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제가 한 경우에도 두 번째 보석 허가 청구를 했을 때 석방이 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그 실무적으로는 이월 말 정도에 그 재판부 변경이 있기 때문에 만기 보석을 생각하는 경우, 구속기한 육 개월을 앞두고 보석이 되는 그 만기 보석으로 석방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봄, 여름에 기소되는 경우와 겨울에 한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기소되는 경우하고는 조금 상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재판부 변경이 됐을 때 새로운 판사님이 와서 심리를 하는 경우에는 기존 사건, 기존 진행 경과를 좀 검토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어, 봄, 여름에 기소되는 경우보다는 한 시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어, 공소 제기가 되는 경우가 재판부 변경 타이밍과 좀 맞물려 가지고 한 삼월 정도에 재판부 변경 이후에 보석 석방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언제 공소 제기가 됐는지에 따라서도 보석 석방의 인용 가능성이 조금 달라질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제구십오 조에는 어, 보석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어요. 보석이 안 되는 경우는 구십오 조 제일 항에서는 사형, 무기, 장기 십 년이 넘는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되는 죄를 범한 때, 뭐 누범인 경우, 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경우, 도망의 우려가 있는 경우, 뭐 주거가 분명하지 아니, 아니한 때, 또 한 가지 보석 허가 결정이 내려지면 피고인분이 그냥 바로 석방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보석 조건이 나오거든요. 보석 조건은 주로 현금 공탁을 하는 경우 아니면 어, 보석 보증 보험증권을 끊어서 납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현금으로 납부하는 경우는 그 현금 내지 수표로만 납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보증인으로 기재한 가족분들이 실제로 현금 내지 수표를 가지고 검찰청 공판과에 가서 담당자에게 그 현금 내지 수표를 직접 주셔야 됩니다. 계좌이체 안 돼요.
자, 구체적으로 제가 이제 성공한 일곱 개의 사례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약류관리법 위반입니다. 첫 번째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 같은 경우는 제가 동부지방법원에서 그 보석 인용 결정을 받았는데요. 그 사안은 어, 피고인이 누범기간이었습니다. 집행유예가 안 되는 사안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석이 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약 사건 같은 경우는 초범인 경우는 당연히 보석이 될 가능성이 높겠지만 제 의뢰인 같은 경우는 어, 전과가 아, 한 네 번 정도 있었어요. 그 필로폰 복용을 한 것이 다, 다섯 번째였기 때문에 보석이 잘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왜 보석이 됐냐면 코로나로 인한 감염이 있었고 또 본인이 어, 치료 감호를 청구하는 그런 좀 예외적인 사유가 있었고, 그리고 또, 어, 제보한 경우가 또 일반적인 그 수사의 어떤 인지로 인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가벌성이 일반적인 경우보다 좀 낮다, 또 수사에 협조했다, 이런 부분이 있었고, 결정적으로 코로나 감염으로 인해서 동부구치소에서 석방이 된 사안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어, 사기 혐의로 보석 석방된 사안 같은 경우는, 이 경우는 어, 우선은 다툼의 여지가 있고 본인이 문제된 그 편취의 금액이 실제로 너무 과대 계상됐다라고 해서 혐의 사실을 조금 다투는 것이 전제가 됐었고요. 건강 상태가 안 좋아서 당장 수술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도 반영이 돼서 어, 항소심에서 보석이 인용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또 항소심에서 보석이 석방된 사안은 일 심에서 합의가 안 됐었는데 합의가 안 된 상태에서 재판을 하다가 일 심에서 법정 구속이 돼버렸습니다. 법정 구속이 돼버리니까 항소심에서는 당장 뭐 본인이 하고 있던 사업이나 이런 부분이 다 이제 중단이 됐던 사안이었고, 일 심 선고가 된 이후에 합의를 하고 합의로 인한 그 고소취하 및 처벌불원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랬다면 제가 보석허가 청구를 하고 보석신문을 한 다음에 막바로 그 다음날 바로 보석으로 석방된 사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일 심 판결 선고 이후에 항소심에서의 사정 변경 사유가 있었기 때문에 막바로 보석 인용 결정이 된 사안이고요. 이번에 또 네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횡령입니다. 횡령 사건 같은 경우는 이분 같은 경우 좀 나이가 많았어요. 굉장히 칠십 대 이상의 고령이었고, 실제로 이분 같은 경우도 일 심에서 보석허가 청구가 됐던 것이 아니라 일 심에서 법정 구속이 돼서 실형으로 선고가 되었고 항소심에서 어, 보석이 된 케이스인데요. 횡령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합의를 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횡령 금액이 어, 일 심 판결 내용하고 좀 안 맞다. 증거에 대한 증거 채택 뭐 판단 이런 부분이 잘못됐다. 그래서 좀 다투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횡령 금액이 실제로 횡령한 것이 아니다라고 다툼의 여지가 많았는데 일 심에서는 이분이 조금 안이하게 생각해서 국선 변호사를 통해 대응을 하다 보니 그 횡령 금액에 대한 어떤 변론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사건을 선임을 하고 증거 기록을 검토해가지고 횡령 금액이 조금 너무 과대 계상되어 있고 잘못되어 있다. 일 심에서 일부 무죄가 나올 부분이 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니 재판부가 그거를 검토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보석을 해줬어요. 다섯 번째 어, 보석 성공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면 이거는 특경법 위반 횡령 사안이었어요. 이거는 보석 예외 조건이 안 되는 사안이었기 때문에 보석이 원래는 안 되는 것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횡령 혐의가 문제가 됐었고 횡령 금액이 오억이 넘어갔기 때문에 특경법 위반 횡령이었지만 이것도 다툼의 여지가 많았습니다. 다툼의 여지가 많다 보니 증인신문하는 과정 속에 재판이 좀 길어졌고요. 거의 육 개월 만기 보석이 됐던 상황에서 추가 기소가 돼서 추가 영장 발부도 됐던 사안이었거든요. 이런 과정 속에서 재판부도 바뀌고 새로운 재판부가 심리를 하는 과정 속에서 그 횡령 금액이 조금 다툼의 여지가 많다라고 판단이 돼서 어, 보석 인용 결정이 된 사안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사건 같은 경우도 또 항소심 보석입니다. 일 심에서 어, 법정 구속이 된 이후에 항소심에서 재판을 받다가 그 일 심에서 판결이 조금 잘못된 부분을 제가 지적을 하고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 다툼의 여지가 많다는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하고 항소심에서 보석이 나온 사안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무고 혐의 사건입니다. 무고 혐의 사건 같은 경우도 이것도 항소심이네요. 일 심에서는 뭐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 다툼의 여지가 물론 당연히 있는 사건이었고요. 실제로 이 무고 혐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무죄를 받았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무죄가 나왔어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카톡 주소도 나와 있고 제 연락처도 있으니까 카톡으로 뭐 간단하게 질문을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전화나 카톡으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상담비를 받지는 않고 있고요. 물론 어 저희 법인에 직접 오셔가지고 방문을 하면서 좀 얘기가 길어진다든지 구체적인 자료의 검토가 필요한 경우에는 당연히 그 검토 비용을 받을 수밖에 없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설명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의 제가 비용을 받고 있지는 않으니까요. 어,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어, 부담 없이 저한테 카톡을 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